자, 이거는 저번에 나왔던 공통 주제인데 이거 피해갈 수 없더라고요. 어, 시댁 친정 가까운 게 좋다,
긴장.
음.
먼 게 좋다. 지금 어떻게 보면 멋이죠. 양, 양가가 다 멀다고 할 수 있나?
아니요. 친정은 가깝죠.
근데 왔,
아, 근데 한국
어, 근데 한국을
왔다 갔다 하시니까.
왔다 갔다 하시니까
왔다 갔다 하셔서 사실상 바로 이제 주변에 사시는 가족은 없, 없죠.
예. 음, 그리고 이제 그 시댁은 좀 멀리 계시고, 멀리 계시고,
음. 시댁은 필라델피아에 사시고, 맞아요.
음.
여기는 둘 다 가까이, 가깝다면 가깝고, 예.
여기가 최고죠. 음.
부모님이 친정은 둘루스, 시댁은 십 분.
예. 한 시간 거리. 시댁은 십 분.
어, 진짜.
입술을 질끈 까무시.
콜하면, 어.
너무 너무 좋아서
<laughs> 너무 좋아하세요? 여기는
저희는 둘 다 가까워요. 예,
둘 다 가까워요?
<gasps> 진짜 좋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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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가까워요.
부럽다.
음, 그래서 이제 가깝게 사는 게 좋은지 안 좋은지, 예, 자기 얘기가 아니더라도 남들을 봤었을 때 좋았는지 안 좋았는지.
무조건 좋다.
우리 남자들이 대부분 쉽게 말을 못 하더라고.
전 저한테 뭐죠? 내 친정?
저한테 뭐죠?
My my 친정?
<laughs> 말친정? 예, 예,
My 친정? 어, 가까워서 좋고, 도, 그 육아할 때도 도움을 받아서 좋고, 저희 뭐 처가댁도 가까워서 좋고.
예, 예.
일단 애가 생기고 난 다음에는 어느 집이든
무조건. 어, 데려만 가라.
그 저희는 저희는 처가 처가랑 저희 부모님이랑 같은
무조건 가까이 있는 게 좋다.
예.
동네 사세요.
아, 어,
어,
음.
친하세요? 혹시 사, 사돈끼리?
그 존스크릭. 아 그건 아닌데. 아 집도 집도 막 한 다섯 집
<laughs> 우와.
와.
그 사이
와.
음.
오, 그 몰랐네, 그건 몰랐네.
존 존스크릭 사시는데. 예.
음.
근데 그렇게 되면은 어느 한 집을 가게 되면은 또 한 집만 갈 순 없잖아. 그럼 two stop을 해야 되나요?
아니요.
아니에요? 한 집만 가요?
그냥
<laughs> 어, 그러게.
어, 너무 세심하네.
아니요.
어.
아니 굳이 굳이 뭘 투스 아니 그러니까 뭐 처가 뭐
하루하루 나눠서 가면 되니까.
어, 어디 유교, 유교 나라에서 어?
처가댁에 갈 일이 있으면 뭐 밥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처가댁 가서 뭐 밥을 먹을 일이 있으면 먹고 나오는 김에 잠깐 뭐 저희 부모님 전화해서 잠깐 나와서 애기
어르신 집을 지나가는데, 예. 인사 정도.
애들, 어, 애기 보여드리고.
보 애기 잠깐 보여주고.
제가 그 말한 거 그거 물어본 거예요.
아니 근데 그럴 때도 있고 아니 근데 안 그럴 때가 더 많죠.
음.
아, 그래요?
네.
아니면 스케줄이 또 있으시니까 집에
네네네.
예.
안 계실 때도 있고.
바쁘세요.
바쁘세요?
네, 바쁘세요. 네.
<laughs> 어떻게 보면은 약간 반반인데 친정이 뭐 가까이 있을 때가 더 좀 자주 있긴 하지만은 어쨌든 어땠는데 없을 때 그러면 어때요 느낌이?
그쵸. 없을 때 이제 난리 나죠.
아, 없을 때.
애기 아프거나 이러면
음.
음,
일단 애기가 언제 아플지 예상을 못 하잖아요.
맞아.
네.
그러면은 제 sick day를 쓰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정작 본인이 아플 때는 sick day를 못 써요.
무조건 못 쓰지.
아, 엄마들은
어, 이제 제일 두려운 게 애기가 자는데 머리를 만졌는데 따뜻해.
어, 못 가, 못 써, 못 써, 못 써. 가야 돼. <clears throat>
음,
근데 난 그 다음날 출근을 해야 돼.
다음 날 이제 심장이 쿵덕쿵덕.
어. 그럼 이제 그날은 밤새 보초를 서는 거예요.
와.
어, 맞아, 맞아.
계속 해열제 재, 먹이면서 열 재고. 그래서 애기가 어.
그러면은 무조건 같이 사는 게, 아니, 그러니까 가까이 사는 게 좋, 좋다.
가까이 사는 게.
일단 비상시에도 어떻게
예.
음, 음.
필요를 할 수도 있고 <laughs> 그리고 또 할머니들도
내가 근데 저번에도, 예.
<clears throat>
얼마나 손주를 보고 싶으시겠어요.
아, 그래요?
음.
음,
<laughs> 내가 근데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애 낳으면은 거의 무조건인 것 같아. 가까이 사는 게
음,
맞아.
너무 좋다.
맞아.
근데 또 할머니들 입장은 화면을 볼 때 제일 예쁘다.
예. 네. 아, 좀 멀어지고 싶다.
<laughs> 어, 제일 예쁘다.
힘들지.
예.
힘들어.
일주일에 한 번? 네, 보시는 게 보시는 게 제일 편하시죠.
일주일에 한 번?
어, 우리 집은 거의 할머니들이 육아 거의 할머니 벤저스급으로 참여를 <laughs>
예.
근데 여기는 고모 이모도 있잖아요.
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음,
아.
양쪽에서
고모,
맞아.
진짜 서포트가
이모, 조카들
그러니까 너무 사랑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맞아요.
네.
나는 살짝 그 서포트 양에 비하면 한 애 다섯은
네.
이런 집이 진짜
낳아야 되는.
아.
삼둥이 가야 돼요. 계획 없어요?
아, 그럼 애국 좀 하시죠.
근, 어,
네.
아니 난 셋째 낳고 싶은데
어, 근데 갈, 갈 수가 없어.
아, 근데 끝났다. 여기 <laughs> 여기는 편도
갈 수. 공, 공,
어, 뭔가 아, 아는
편도열차 탔다 맞다.
공, 공장 팔았어.
것이 있나요? <laughs>
공장 팔았어.
<laughs>
네, 하는 얘기가 남편이랑 가끔 셋째 낳으면 저 너무 이쁘겠다
네.
<gasps>
막 이런 얘기
오,
진짜
하는데
네.
어.
<clears throat> 이제 초반에 한지 얼마 안 됐을 때는 남편이 아니 묶어놓고 이제 와서 그런 얘기를 하냐 이제 이러는데
네. 네.
입구, 입구를 통제하는 건데 근데 입구를 폭파시켰다고 하시는데 <laughs> 어, 그저, 그저께 얘기할 때는 폭파 폭파됐다.
그럼 그럼 아니 폭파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아, 폭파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그 대신 이제 셋째부터는 커리어는 버리, 버리고
하나만. 그치.
아, 커리어는 버리고.
음.
아, 뭐 아무튼 뭐
병원 관계자분들 <laughs>
맞아. 하지만
저희는 뭐 뉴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셋째를 위해서.
안타깝게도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럴 수 그럴 일 없다.
<clears throat>
아, <laughs> 또 몰라.
음,
또 저기 몰라.
그래.
그러니까
그럴 리 없다.
어, 기상천외한 일이 벌어질 수는
좀 더
한 번씩
있어.
맞아.
그만큼 애 그만큼 애가 예쁘니까
한 번씩 한 번씩 사고가 생기더라고요. 네.
할머니 운동 열심히 하시니까 저는 뭐 자연치유 자연치유를 믿습니다.
어, 그럼 운동 그만둬야지.
<laughs> 오케이.
저희는 참고로 저희 친누나가 바로 옆집 살아요.
네. 맞아요.
네, 바로 옆집 사는데
<gasps> 아니 다들 애를 발로 키우셨네.
여기
근데 근데
<laughs>
누나가 육아 교육.
어머.
그 그쪽은 메이저가 아니에요.
얼굴이 좋아
아 아니
아, 잘 잘한
보이시구나. 아
아니지만 언니
애를 잘
그래도
잘했어.
케어한다. 예.
어
음, 언니
그래서
너무 좋다.
완전 천사.
와이프가 일하러 가면 독박 육아할 때는 이제
언니가 어쨌건
음,
네.
자매가 와서 같이.
근데
저희 저희 누나가 옆집 살아요.
아, 아, 시언니가.
저희 누나가 예,
네.
어, 그래. 뭐 누구든 <laughs> 누구든
예, 예. 그죠.
누구든.
그러니까 항상
누구든
<laughs>
<clears throat> 근데 저 이 얘기도 얼마 전에 그 아기가 없는 집한테도 얘기했는데
어.
네.
그냥 아기를 낳으면 그냥 시댁이고 처가고 뭐고 그냥
상관없어.
그냥
육아는 손
음.
그래 맞아요.
하나라도 더 있는 게 좋다.
아, 아.
그냥 대문 열어놓고 누구든
예. 음,
그냥 아무나
들- 어
<laughs> 공동육아야,
들어와서
누구든
공동육아.
음, 맞아요.
<laughs>
대신 들어오면 나갈 순 없다.
자, 이번에는 좀 가벼운 거 한번 가볼게요. 애기들 어린이집 보내잖아요. 그 나는 픽업이 좋다? 아니면 드랍이 좋다? 음.
<gasps> 어, 저 완전
음.
네.
바로 답장.
답장 뭐예요?
<laughs> 픽업.
픽업. 오, 나, 난 오히려 반대일 것 같은데.
픽업이 좋죠. 픽업이 좋죠. 애기가 나올 때 눈빛이 달라요.
네.
일단 기분이 너무 좋아.
아. 아.
엄마가 나를 데리러 왔다.
어. 음.
음.
그리고 눈이 이렇게 진짜 light up 돼요. 그 애기 눈이.
아.
그리고 엄마, 엄마 이러면서 나와요.
저는 드랍이 좋을 것 같아요.
왜요?
왜냐면은 아, 그러니까 드랍할 때 좀 힘들긴 한데 드랍하면 일단 끄잖아.
네.
픽업하면 그때부터 육아가 시작되는 거잖아.
아.
음.
그래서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아, 드랍이 좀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근데 애들을 좀 처음에 보낼 때 마음 찡한 것도 있기도 하고 애들도 안 떨어지려고 그러고 좀 힘들긴 하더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뭐 어떠세요? 여기 지금 하고 있어요?
그 시간만 하면
그래 하고 있는데 저는
안 하죠? 네.
주로 어떤 걸 담당하세요?
대중이 없어요. 왜냐면 저희 와이, 와이프는 이제 일하러 가면은 며칠씩 집을 비울
맨날 바뀌는구나.
승무원이어서. 네.
승무원이라서
음, 음.
아, 그러면 모두 하셔야 될 때도 있으시네요?
그러니까 그 모두 하신 모두 하는 날도 있죠. 픽업
뭐
모두
드랍을 하는 날도
아.
하실 때도 있고.
있고.
와이프가 일할 일 갈 때
음, 음.
예.
그러면 드랍하고 일하고 퇴근하고 와서 픽업해서 재울 때까지 혼자 독박 육아.
예. 예. 그렇죠. 하루 뭐 이렇게.
할 때가
몇, 몇 날 며칠을?
그걸 몇 번이나 해요?
일주일이요? 많이 할 때는 뭐 근데 되도록이면 주말에 일을 가시려고 해요, 와이프분께서.
어머.
왜냐면은 그래야지
집에 일 안 하니까.
그치, 그래야 일을 안 빼니까.
일에 지장이 좀 없으니까.
그쵸, 그쵸.
근데 주중에도 하면은 뭐 많을 때는 일주일에 한 이, 삼 일 아니면은 뭐 하루
와, 대단하다, 진짜.
삼 일, 삼 일
이틀, 하루 이틀, 하루
와.
해봤다?
이틀에서 이, 삼 일 한 네, 삼 일까지는 응, 응,
삼 일 연달아 해봤다? 어,
엄청나다. 그럼
응.
리스펙.
씻기고 먹이고 재우고 다 하는 거잖아요.
오, 대단.
그 와이프분께서 이제 요리를 다 해주시고 가시면
아빠 혼자서.
어, 그,
그래,
이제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그거는,
데워 먹 데워주고
야,
음, 그쵸, 그쵸.
볶아주고 말아주고.
갑자기 이 두 분이 이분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어.
와. 오.
아니 그래서 픽업이 좋아요, 아니면 드랍이 좋아요?
저는 그래도 픽업이 예.
픽업이? 아, 애가 반기는 게 있어서?
아침 아 그런 건 뭐 반기고 말고 이런 게 아니고 그래야지 일이 더 편해요.
아니면 아, 여기 극
아침에는 왜냐면은 아
아.
자기주의야.
왜냐면은 아홉 시 반까지 내려줘야 되는데 일은 더 빨리 움직여야 되, 되는 일이
음. 음.
아, 급하니까.
생겨 있으니까 차라리 일찍 정리하고 오는 게 편하지.
타임 어택이 있으니까.
왜냐면
네.
에,
끝났으니까 마음속에, 머, 머릿속에는.
이제 육아에만 집중하면
아, 그쵸.
에, 에,
되니까.
네.
그렇죠.
네.
저는 드랍. 왜냐면 지금 첫째는 너무 잘 들어가고 인사하고 뭐 뽀뽀하고 막 쿨하게 가끔은 이제 막 둘째 챙기고 있으면 첫째는 그냥 입구부터 혼자 들어가고, 아, 아주 똑순이 똑순이 혼자 들어가고, 둘째는 이제 한 두 달 됐나?
네. 네. 아, 벌써 다 컸네, 다 컸어. 네.
삼 개월 됐는데 이제는 걸어는 가는데 이제 무, 이제 이제 선생님한테 넘겨줘야 내가 나올 수 나올 수 있다.
그래도 그 컨셉은 싫어. 어.
근데
아, 좀 인수인계를 해야
어.
넘겨받는
되는구나.
그
즉시
네.
과정이, 어.
자지러지는데 전에는
네.
음,
어, 주차장부터 울었다면 이제 그게 점점 길어지는.
아.
이제
아.
음,
안고 들어가지만 안아서도 울었지만 이제는 선생님한테 넘겨줄 때까지 안 울다가 선생님이 잡으면 그때서부터 울고 이제 딱 문 닫고 나오면 그다음부터는 이제 그치는.
음.
그럼 픽업이 좀 더 그거 한 거는 그때부터 이제 육아가 시작되니까.
픽업은 이제 한번 해봤는데 남, 남편이 주로 하는데
네. 네. 아, 보통은 남편분이 하, 예, 예. 아, 눈이 벌써 돌아가.
일단 힘들어.
<laughs>
일단 기분 좋게 뛰어나오는데 이제 문까지만 기분이 좋고 이제 차를 태우기가 너무 힘들다.
예. 예.
이제 엄마가 엄마든 아빠든 나를 픽업 온 거는 기분이 너무 좋은데 이제 막 배고프고 피곤한 게 한꺼번에 이제 엄마 아빠를 봤을 때 오니까 가끔은 막 다시 들어간다 시전을 한다든지 차를 안 타고 거기 밖에서 유치원 파킹장에서 막 어, 쓸,
예, 예. 음. 네. 오.
논다든지, 어, 안 타려고.
막 그 딴짓하고 딴청 피우고 가자 가자 하는데 안 간다든지 이제 그러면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좀 봐주다가 이제 타자 타자.
애들의 에너지가 많네. 네.
<laughs> 그래서 항상 간식을 챙겨.
어금니 깨물고 타자.
어,
아, 너무
<laughs>
간식을 챙겨.
무서워. 한 번씩 이렇게 무서운 게 나와.
어금니를
<laughs>
어, 눈이
많이 깨무시더라고요.
할로윈 특집인데 거의.
살벌해,
예.
<laughs> 그러니까.
눈빛이. 어.
왜냐면 막 날씨도
어금니를 많이 깨무셔.
음.
덥고 어, 좀 빨리 타고 집에 가서 나도 재밌는 걸 준비해 놨는데 저녁도 먹여야 되고 이제 막 마음은 급한데 음,
엄마들은 머릿속에 숙제가 있지.
음.
할 게 너무 많으니까 빨리 가서 이제 씻기고 깨끗이 씻기고 이제 옷도 다 벗기고 빨리 씻기고 놀아주고 싶은데 막 땀 흘리는데 이제 여름에
네. 네.
아이, 아 근데 그 상황에 한순간
거기서 안 타고 있으면
어, 다 지금
들어가 버리셔.
어 <laughs> 몰입도가 좋은 편.
<laughs> 그 상상하면서 바로 텐션이.
근데 이제
<laughs>
벌써 힘들어.
남편이 남편을 보내는 이유는 남편이 참을성이
네. 네.
기다려줘, 기다려줘.
부처처럼 다 기다려.
집에 안 와.
어.
아, 대단해, 대단해.
애들이랑 같은 이유 아닐까? 아, 집에 가면 엄마 있잖아.
아, 셋이 같은 마음.
아, 바로 그거죠.
어, 사실 아, 집 가기
어, 바로
아, 집에
싫다 오늘.
그거죠.
가서 물어봐야.
<laughs>
저희 유치원 일 층에 빵집이 하나 생겼어요. 방앗간이야, 방앗간.
그러니까 그러면 바로 안 가고 빵을 무조건.
엄마 여기 들려서 초코빵 먹고 가자. 그럼 초코빵 먹어요.
어.
아, 그러면 앉아서 먹 다 먹고 가는지 아니면 사서 가도 되는지.
사서 가죠. 사서 가서 뒷자리에서 조금씩 뜯어주죠.
어, 사주면 바로.
<laughs> 운전하면서.
음.
어,
그리고 이제 꼬시는 거죠. 엄마랑 마트 가자. 엄마랑 어디 가자.
어.
그러면 오늘은 뻥튀기 사러 가.
그치, 그치.
이러고 이제 따라와요.
어,
어, 너무 웃겨.
아, 귀여워.
음.
그리고 이제 뻥튀기 사줄 때까지 어, 뻥튀기 어디냐고 뻥튀기.
오늘은 패츠마트 같아.
아니 그러면 픽업을 하면은 그냥 하루가 그때부터 끝나겠네. 좀 육아가 에, 나는 지금 내 생활이 너무 편하긴 하거든.
지금 이 여유를 즐기세요. 아기가 없을 때.
저희의 이 행복함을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진짜 힘든데 진짜 행복은 해요.
어, 맞아.
아 그럴 것 같아요.
음, 이게
네. 그렇게 생각 안 하면 너무 힘들지.
그리고 체력, 그리고
느낄 수 없는
음.
체력이 육아의
행복이야.
네.
팔십 퍼센트는 체력이기 때문에 한
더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알겠습니다.
시간이라도 빠를 때.
한국에서의 출산 대 미국에서의 출산.
<gasps>
네, 이건데 나는 워낙에 예, 미국에서의 출산의 장점이 있어요?
어, 너무 장단점이.
쿨함?
<laughs> 약간 이건 국뽕으로 뽑으려고 해본 건데.
아, 너무 어렵다.
<laughs>
근데 한국에서 출산을 안 해봐서. 근데
근데 들은 얘기들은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출산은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
아, 그, 아
출산 뒤.
산후조리에 예.
그쵸.
산후조리.
근데 가끔
출산은 어디서 하나 비슷한 것 같아요. 병원에서 하니까 어쨌건.
근데 그럼 무조건 한, 한국에서가 좋겠네.
아예
왜냐면은
그렇죠.
난 그렇진 않다.
아니 그러니까 그 산후조리원도 들어가고 막 이런 거 생각하면 좋다. 왜냐면 여기 이- 사시는 분들 중에서 애기 낳으러 한국 가시는 분들도 종종
음.
아 은근히
좀
조리원
있으니까
있으니까
때문에.
조리원 때문에도
그쵸.
조리원 때문에 뭐 뭐 친정이 한국에 한국에 있다든가
아니면 친정 부모랑 부모님이랑 가까이.
음,
있다든가 예.
근데 가끔 스레드나 이런 거 읽어보면
음.
네.
한국은 너무 그런 쪽으로 너무 유난이다.
오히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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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난이다. 여기서는 퇴원 얼마 만에 하죠?
적당히 하면 괜찮은데
태, 퇴원 한 삼 일 만에 하나?
음, 그냥 자연분만 하면 max 이, 삼 일?
사십팔 시간.
사십팔 시간
예.
전 제왕절개하고 사십팔
이틀 만에.
어.
시간.
와 씨.
<gasps> 음.
둘째를 네.
네. 산후조리 따로 뭐 하는 거 없이 그냥 집에서 해야 되는 거잖아. 뭐 산후조리원이란 게
집에서 하는 거죠. 엄마.
근데 요새 미국도 뭐 아틀란타도 그렇지만 뭐 다른 타주도 그 그
없으니까. 네. 아,
한
그 조리사
조리사분들이 음.
조리사분도
조리사분 뭐 이모님이라고 표현하시고 아니면은 예,
뭐 엘에이나 뭐 이런 뉴욕 같은 데는 있, 있긴
맞아요. 네.
선생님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한국에서도 오시기도 하고.
이렇게 집안에서 이렇게 한 그 뭐라
음. 근데 비용이 차이가 많이 날 거긴 해. 여기는 워낙에 좀 비쌀 것 같아서.
그쵸, 한 일주일에 뭐
맞아요.
근데 옵션이 있다면 또 한국에 가는 비용,
음,
네.
거기 조리원 비용 다 합치면 뭐.
근데 만약에 저도 일을 안 했으면 한국에 가서 낳고 싶었을
네.
음, 음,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그 일을 하니까 어쨌건 그 어, 일도 일이지만 만삭 임산부를 비행기 태워주지 않잖아요.
네.
한국에 이렇게 완전 미리 가야 되니까 이 일이죠 한마디로.
그렇죠. 좀 미리 가야지. 예. 예.
그러니까 그 몇 달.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한국 맛을 모르면 아예 고민을 안 할 텐데 이제 한국은 어떻다더라 얘기를 들어보니까 예.
그래 맞아. 어, 뭔가를 아니까 뭐뭐 카더라를 아니까.
음.
예.
산후조리사님 집에 계시면 너무 좋지.
여기는 여기는 주변에 그 다 미국 직장에서 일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주변에 출산하는 뭐 직장 동료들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런 얘기 들어보면은 무슨 엊그저께 애 낳는데 출근하는 사람들 막 그런 얘기도 심심치 않게 들은 것 같아.
음. 맞아.
그래서 어때요? 뭐 그런 분들 많이 보셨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최대한 누릴 수 있을 만큼은 다 베네핏을 누릴 만큼은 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첫째 때 누리지 못했기 때문에
회사 베네핏을 약간 누리고. 네. 왜 못 누렸어요? 그 회사가?
unpaid여서 아 그 그, 그래도 첫째니까 삼 개월을 다 쉬고 둘째는 이제 경험치가 있는지라 두 달 쉬고 출근을 했는데 어, 내가 애를 보는 것보다 출근하는 게 차라리 쉬는 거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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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더 편하다.
<laughs> 알았어.
더 편하다. 편하다.
어,
음.
아니 나는
산후조리를 회사 가서 했구나.
산후조리는 회사
아 근데 나 나는 이게 좀 미국에서는 아무래도 그 의료 시스템이라는 게 뭐 포장일 수도 있긴 한데 좀 더 그래도 되게 한, 사- 한 환자한테 되게 집중하는 시스템이라고 좀 듣긴 했어요.
미국이요? 어디요?
미국이.
미국이요?
<laughs>
아 근데
아니요.
어디요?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아, 뭐 하,
아
아니 딱,
하나.
병원마다 달라요.
아
딱
음.
그것도.
병원마다
진짜 필요한 것만 해준다.
음.
음.
오히려
음.
간, 간략하게.
어 간략하게. <laughs>
다, 다 거추장스러운 거 빼고.
네. 아 살려는 드릴게.
그래서 내가 얼마 전에 제가 얼마 전에 스레드에서 너무 웃긴 걸
음. 예. 아 스트레스 너무 빠지시네.
스레드 많이 보시네.
어, 너무 인, 인스타그램 중독이에요.
어, 좀 너무 빠져서
어, 릴스 중독자.
예.
뭐 어, 맞아 맞아.
예.
<clears throat> 어떤 분이 나 미국 살아.
예.
나 자연분만 했고 무통주사 맞았고 남편이 다리 잡아줬어. 이제부터 질문 받는다. 딱 이렇게 진짜
<gasps>
아 뭐 인터넷
다섯 줄인데
오, 난리 났겠네.
상대로 싸움 짜는 거야 뭐야? 예.
아 근데 그게 딱 그게 딱 그걸 읽는 순간 무슨 느낌이 들었냐면
예. 예. 네.
한국은 어,
이것이 미국에서 자연분만 하는 거지. 딱 내가 느낀 거.
음. 음.
딱 그만큼 기본적인 큰 틀만 딱딱딱딱 해주고 퇴원.
예.
근데 근데 한국도 낳는 거는 똑같지 않아요?
음.
아니 한국은 보면 그러니까 예를 예를 들어서 한국은 뭐 그 밑에 부분 뭐 이렇게 그걸 뭐라 그러지?
남편이 남편이 다리만 안 잡을 뿐이지.
회음부절개.
절개 절개해 주는 거.
<clears throat> 절개 해주는 것도 고를 수 있고 해주냐 안
어. 음, 아,
아 약간 좀
해주냐도 고를 수 있고
아, 아, 아,
좀 세부 옵션이 많구나.
자연분만
열상 주사 이런 것도 있어요.
아, 아,
미리 맞으면
열상 주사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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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맞춰주고.
옵션이 좀 많다.
음,
그치 그치.
여기는 근데 옵션이고 나발이고.
여기 여긴 한국은 제왕절개 자연분만도 옵션이고
아 여기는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선택할 수 있고 여기는
무조건 그 상황이 돼야지만 할 수 있죠.
에, 에.
예.
저는
여기는 그렇고.
예.
이십, <laughs> 사십팔 시간 진통하고 첫째 응급제왕으로
와, 씨, 거의 고문 아니야? 고문? 사십팔 시간 동안?
거의
응급제왕으로.
어.
그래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애기 머리가 너무 컸던 거예요. 근데 그거를 초음파로 왜 몰랐을까?
아, 그래요?
그걸 미리 알았으면은 그걸 시도를
알았는데도 자연분만을 시도를 해주려고 했던 거겠죠.
인종차별 아니야?
했던 거죠.
인종차별?
그럴 수도 있죠.
<laughs>
근데 낳고 나서 가- 의사가 와서 저한테 수술대에 누워있는 저에게 머리맡에 와서 넌 얘 자연분만으로 못 낳았을 거라고.
아이고.
그게
그것도 다 구
어.
위로인가?
센티미터까지 다 기다리고
<laughs> 그게 내가
뭐 나 약
나서
지금
올리는 건가?
어,
위로인가 그게? 그래서 회복이 너무 느렸어요.
음.
첫째는 진통할 거 다
음, 그러니까 저 정도로
아.
하고 음.
내뿐다 사람을.
아, 사람을.
그냥 아 죽, 죽겠구나 싶을 때 수술을 하자고 하더라고요.
아, 살려.
사십팔 시간.
자, 자연분만 했어요?
하지만
네, 잘 제가요?
아니요.
<laughs>
<laughs> 아니요. 아니, 아내분께서 자연.
순산하셨나요?
제가 제가 해주고 싶었지만
어.
네.
네, 자연분만을 하셨다.
자연분만.
네.
아, 아내분 큰일 하셨네.
근데 근데 그분은 무,
카메라에서 보다시피 아내분이 큰일 하셨어.
무통 주사를 맞았는데 무통 주사가 안 들었다.
네. 네.
저 어디다 인사하나.
어머, 다 느꼈구나.
너무 늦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열려야지 맞춰주는데 이제 그걸 기다리다가 잠깐 한 시간 지난 사이에 갑자기 너무 많이 열려버려가지고
그래 맞아요. 아이고
그래서 못 맞아.
무통을 맞았는데 안 들어서 이제 생으로 다 느끼고 자연분만을.
다 느끼면서 아 웬일이야.
예.
아, 근데 아, 엄마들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무통주사도 아무나 맞는 게 아니다.
그런 그 생각하면은.
근데
출산 얘기하려나?
그러니까.
근데 그 임신 십 개월을 지나고 나면 출산하러 딱 들어가면 아 그냥 그때는 아 그냥 빨리 나와라.
네. 네. 빨리 끝나라.
그게
아,
시원해 이런
너무
아씨.
이런 뜻이 이런 느낌이
힘드니까.
뭐
들어요.
아,
아.
쾌변 뭐 이런 거 <laughs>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뭐.
<laughs> 와, 이 무게를 내가 내려놓을 수
어 맞아 맞아.
예.
있구나. 근데
그리고 좀 무서운
아,
진짜 무서운 건 낳고
게
그럴 것 같아요.
나서부터지.
아, 진짜.
어, 얘를
그때부터 잠 못
진짜 육아는
얘를 세, 살려야 된다.
자고.
얘를.
아,
진짜 산후조리사님은 구하시는 걸 강추.
사극이지 사극.
아,
어, 맞아요.
아,
아 열심히
강추합니다.
요리
일해야겠다.
어, 난 엄마 좋은데?
요리부터 어?
<laughs>
엄마가 워낙
나도 엄마인데.
난
<laughs>
잘 해주셔서
비추. 엄마가 고생해서 그렇지만
근데 힘 그러니까 힘드시니까.
음, 왜?
근데 근데 요리 알아 다 해주시지. 뭐 애기 봐주시지 이러니까
마사지 해주시지.
음.
처음 한 삼 주는 계시는 게 진짜 없는 거랑 천지 차이일 것 같아요.
맞아.
자, 여기서도 지금 미국 유치원이 있고 또 한인분들이 운영하시는 유치원이 있잖아요. 자, 자, <laughs> 자.
<laughs> 할 말 많다. 할 말 많다. 바로 걱정돼서 거 지금.
엄청 많아. 엄청 이거는 내가 내가 아는데 엄청 많아.
어.
아니, 이거 어떻게 참았어? 방송 못 나, 안 나와가지고. 네. 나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내가 만약에 보낸다 그러면 저는 한국 유치원을 보낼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뭐 음식도 그렇고 좀 애 그 한국인으로서의 아이덴티티를 좀 지켜주고 싶다는 생각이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보낼 것 같아요.
유치원에서?
유치원에. <laughs> 아, 뭘, 뭘 모르네 저 친구가.
<laughs> 어 무서워.
네.
어.
아, 그러니까 미국 유치원은 안 보내봐서 모르겠는데 그냥 와이프가 정해서 여기 보내면 된다 해서
네.
근데 한국 유치원을 선호하니까 옵션이 있는데
보냈는데 네. 근데 미국
그쵸.
한국 유치원을 간 거지.
유치원은 못 보낼 것 같아요. 어린이집은. 네, 이 한국 어린이집을 경험해 보니까
아, 오히려.
음.
음.
이제 듣는 얘기도 그렇고 뭐 먹는 거에서 일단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래서 한국 어린이집 먹는 것 때문에라도 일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음식이.
지금 애들 어디로 어떻게 그러면 한국으로 보내세요?
저는 첫째는 한국 유치원을 보내고 있고요. 같은 유치원에.
네. 네.
음,
둘째는 저희는 지금 제가 이- 집에서 일을 해서 저희는 이모님이 와서 둘째를 이 층에서 봐주세요.
네.
음,
일단은 봐주시고.
지금은 지금은 네.
근데 이제 선택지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한국을 선택한 이유가
그럼 저는 한국 유치원을 하죠. 일단 아기가 <laughs> 외국인을 보면 울어요.
네.
어, 눈이 파랗고 머리가 노란
<laughs> 아니 미국에 내가
음.
아기를 보면 나는 평생 엄마 아빠는 까만 머리에 갈색 눈만
외국인인데. 음.
음.
봤는데.
아, 아이의 그 어떻게 보면 선호도에 따라서 지금 보낸 거네요. 어떻게 보면은 선택지에 따라서.
그쵸.
근데 일단 한국 유치원이 보낼 수 있는 반경에 있다.
네.
그럼 일단 시작은 한국 유치원을 다들 선호하지 않을까.
네.
한국 유치원이 있는데 저는 아예 옵션이 없으니까 미국 유치원을 보내는데 가장 걱정하는 음식 형편없으니 저는 제가 도시락을 매일 싸고 있는.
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한, 근처에 한국 유치원이 없으니까. 네. 네. 아.
땅콩 땅콩 peanut butter jelly 뭐 샌드위치 뭐 이런 거.
어 근데 여기는 에그도 안 되고 알러지 있는 애기들이 있어서
어. 음.
되게 까다롭구나.
에그도 안 되고 너트 종류 아무것도 안 되고.
애들 맨-
음.
아 그래서
그 애기가 맨날 반찬 뺏기는 거 아니야, 애들한테? 야, 너 오늘 오늘 못 사왔냐?
근데 스쿨 런치의 옵션.
아니 너무 제 생각엔 너무 맛있게 싸서 선생님이 뺏어갈 수도
<laughs> 나 질문 질문.
어.
스쿨 런치의 옵션이 있죠?
있겠다는. 있는데 일단 한 달에 그 원비 빼고 따로 인당 칠십 불씩을 따로 내야 되고 런치비를.
음.
음, 맞아.
그러면 한 끼에 한 삼 불 얼마 정도 되는데
어우, 삼 불에 뭐 먹을 수 있는 게 있어?
딱 삼 불짜리 밥이에요? 보면?
삼 불이지만 이렇게 메인은 거의 그냥 이만한 거 하나 나오고 통조림 야채, 통조림 과일.
어.
그러면 애기들이 먹는 거는
어.
그거 보고 오열하셨다고.
음.
아 근데 그 부모들이 그런 거 보면은 돈 더 내고 진짜 제대로 좀 요리를 좀 하고 싶을 것 같은데 미국은 워낙 문화가 그런가?
<laughs> 근데
그런 거 챙기는 사람들이 없나?
그러니까 바쁘기도 하고 잘
네.
어, 우리는 잘 먹이고 잘 키우고 막 이런 마인드가 있지만 미국
쓰니까.
네.
유치원은 그것보다는 좀 더 애들을 그냥 놀리고 활동적으로 뛰게 하고 먹는 거 그냥 배고픈 애들만 먹어라.
아.
약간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laughs> 먹을라면 먹고.
이렇게 먹는 거에 이렇게 집중이 돼 있지 않는 것 같아요. 왜 우리 고등학생들도 그 미국 고등학교 급식, 한국
아.
아 너무 음.
고등학교 급식 이런 거 비교하는 유튜브 많이 있잖아요.
음. 예, 예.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좀 많이 많이 심각하긴 한 것 같아.
다들 엄청 놀래잖아요. 미국 사람들조차도 이게 고등학생 유, 그 도시락 맞냐고.
네. 네. 이걸 돈 받고 팔아 먹어도 되는 건가?
음, 막 랍스터 나오고 요즘에.
아니 한때 지우가 조금 어렸을 때 두 살 조금 넘었을 땐가?
어.
네.
좀 다른 애들이 자기가 먹는 거랑 다른 애들이랑 먹는 게 다른 걸 좀 알았을 때 좀 내 음식에 권태기가 온 것 같기도 했고 <laughs> 그래서 한때 스쿨 런치를 신청해 준 적이 있었는데
네. 네. 네.
어, 냉동 피자를 냉동 피자가 나오는 날에는 항상 완밥 해서
네. 아.
음.
냉동 피자는 피자를 주겠지, 진짜 피자를 주겠거니 하고 보냈는데
싸주면 되겠. 아,
네.
우연히 서, 선생님이 사진을 잘 안 찍어주시는데
네.
얘 또 확대해서 막 본다.
이렇게 어, 그 확대해서 본 피자가 그 살짝 그 파우치 피자.
어. 그 냉동이 파우치에
아,
아.
들어있는 거.
음.
피자 정도는
아, 약간
네. 아 진짜 피자를
내가 다른 거는 말 안
그
줘라.
해도
네.
아.
핫파켓 같이.
피자에 슬라이스는 해서 슬라이스는 줘야지.
음.
아, 네가
네.
치즈 피자.
상상했던 그 피자의 모습이 아니었구나. 어, 만두처럼.
냉동 피자를 어디 내 딸한테 냉동 피자를 갖고 와. <laughs> 그 다음 그날로 그냥 끊고
<laughs> 어.
네.
그 메뉴 사진 찍어 와서 비 최대한 비슷하게 한번 해준 적 있다.
네.
한 한 달 동안 그 다른 친구들이 타코 먹는 날이면 타코.
네. 아, 야, 대단하다.
그 다음에
근데 미국에 사는 한국 엄마들은
정성이다, 정성.
네.
이 도시락 싸는 게 숙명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음,
어쩔 수
하...
애들이 크면 클수록 더 매일 아침에 도시락을 싸야 되고.
없어. 음, 우리 언니도 초등학생, 중학생 싸
네.
음.
아직도 도시락 싸주고.
아, 그래요. 어우, 대단하다.
저희 엄마도 맨날 여기서
그러니까 도시락 싸고 라이드하다 끝난다 그러잖아요.
아,
음,
음.
도시락까지 이제 있어야 돼.
엄마들은.
라이드하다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나온 김에.
아, 오늘 처음 나오셨는데 어떻게 어, 어떠셨어요? 네.
네, 재밌었습니다.
<laughs> 대포폰 맞다니까요, 목소리가.
오, 어떠셨어요?
저는 한 번 더 나올 의향이 있고
한 번 더? 네. <laughs> 아, 저도
너무 긴장했었는데
너무 잘하네요.
준비를 좀 많이 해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재밌었는데 너무 긴장했는데 너무 재밌었고 또 이런 시간을 마련해 주셔서 또 육아 휴식을 <laughs> 육아 휴식을 좀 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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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저야 나와주셔서 감사하죠. 네. 또 어, 어떠세요, 저기 주원맘은?
아우, 너무 긴장했었는데 너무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네. 어쨌든 예, 저희는 그 아틀란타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방송 보시는 분들 또 나오고 싶으신 분들 연락 언제든 주시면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네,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좋아요. 예.
<laughs>